오늘 아침 세수하고 거울 보셨을 때 어떤 느낌 먼저 드셨나요? 크림 바르고 잤는데도 얼굴빛이 눌린 듯 흐려 보이고 광대와 눈 밑은 잿빛이 돌면서 기미가 더 짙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 있죠. 검버섯은 어느새 자리를 잡고 화장으로 덮어도 그늘이 비쳐서 내 얼굴이 왜 이렇게 빨리 변하나 마음이 철렁 내려앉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피부의 흐름을 오래 연구해온 리서처 최정원입니다. 저 역시 매일 구독자분들의 고민을 들으면서 왜 얼굴빛이 이렇게 쉽게 어두워지고 왜 기미, 검버섯이 한번 올라오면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지 끊임없이 들여다보고 있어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크림을 바꿔도 에센스를 비싼 걸로 써도 어, 왜 이렇게 얼굴이 칙칙하죠? 하고 물으시죠. 그 마음 정말 충분히 공감됩니다. 피부는 정직해서 관리만큼 반응하는데 그 관리의 방향이 조금만 어긋나면 오히려 더 어두워지고 더 지쳐 보이는 흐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다른 건 다 내려놓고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기미와 검버섯을 옅게 만드는 관리와 진하게 만드는 관리는 종이 한 장 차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없애야 한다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더 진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매일같이 얼굴을 대하고 계세요. 그중 가장 흔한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문지르는 관리입니다. 화장실에서 수건으로 얼굴을 쓱 문질러 닦고 각질 일어나는 날은 스크럽 제품으로 꾹꾹 밀어내고 피부가 뭔가 뿌옇다 싶으면 이태리 타월을 아주 얇게 해서 얼굴에 대 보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 순간엔 시원하고 개운하죠. 때가 벗겨지는 느낌이 들면 피부도 밝아졌다고 착각하기 쉽죠. 하지만 피부는 그 자극을 그대로 기억합니다. 피부 장벽은 랩보다 얇고 그 얇은 막이 한번 벗겨지면 스스로를 지키려고 멜라닌 색소를 더 만들어내요. 빛에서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본능 때문이죠. 그래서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기미 잡티가 더 진해지는 악순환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문질러 벗겨내는 관리가 아니라 녹여서 살살 떨어지게 만드는 관리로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이 차이가 얼굴빛을 결정합니다. 이 차이가 그늘처럼 고집 센 기미를 옅어지게 만들지 아니면 더 짙어지게 만들지를 가르는 포인트예요. 문지르면 더 진해지고 녹이면 연해지는 원리. 이 간단한 원리 하나만 바꿔도 피부 흐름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질문하세요. 선생님, 그럼 각질은 어떻게 관리해야 해요? 문지르면 안 된다면서요. 각질이 남아있으면 기미가 더 올라오는 건 사실 아닌가요?
맞습니다. 각질을 안 벗기면 기미가 올라오고 벗기려고 문지르면 기미가 진해지죠. 이 모순 같은 이야기가 시니어분들을 가장 혼란스럽게 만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재료가 하나 있습니다. 이 단어만 들으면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재료, 바로 우유입니다. 우유는 그냥 마시는 식품이 아니에요. 우유는 피부에 뭘 얹어야 하는지 몰라 헤매는 시니어들에게 맞춘 천연 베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우유는 문지르지 않는 각질 관리의 핵심 원리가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이죠. 피부를 긁어내서 밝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살살 녹여서 저절로 떨어지게 만드는 방식. 우유 속에는 락트산이라는 부드러운 산 성분이 숨어 있는데 이 성분이 묵은 각질을 아주 천천히 피부를 괴롭히지 않는 속도로 풀어줍니다. 밀어내는 게 아니라 흘려내린다는 느낌이죠. 이게 바로 시니어 피부가 가장 좋아하는 방식이에요. 게다가 우유에는 비타민이 꽤 풍부해서 칙칙한 피부톤을 맑게 정리해주는 흐름이 있어요. 각질만 제거하면 건조해지기 쉬운데 우유는 단백질과 유연한 지방이 들어있어서 각질이 떨어져도 피부가 헐벗지 않고 오히려 보습막이 얇게 씌워진 상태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우유는 버팀목을 만들어줍니다. 기미를 옅게 만들려면 피부가 먼저 편안해져야 하는데 그 일을 우유가 조용히 해줘요. 그래서 시니어 피부에서는 값비싼 필링 제품보다 우유가 더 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갑을 열지 않아도 되고 어렵지도 않고 네, 부작용 걱정도 훨씬 적죠. 여기까지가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꼭 이해하셔야 하는 기본 흐름입니다. 기미는 문질러 없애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만들어서 옅어지는 방식으로 다뤄야 한다는 점. 이 원리 하나만 기억해도 앞으로의 루틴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 우유가 있습니다. 우유가 피부 흐름을 바꾸는 기본 역할을 해준다면 이제 여기에 어떤 재료를 더해야 기미와 탄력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하는지 바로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 조합 중 먼저 다룰 것은 시니어 피부에서 얼룩처럼 보이는 기미, 검버섯을 편안하게 풀어주는 흐름을 가진 재료입니다. 집마다 하나씩은 꼭 있고 별것 아닌 듯 보이지만 피부톤이 흐려지는 이유와 가장 잘 맞물리는 작용을 갖고 있어요. 그 재료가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평소에 그냥 식재료로만 쓰시는 경우가 많지만 피부 입장에서 보면 꽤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기미와 잡티는 단순히 색이 진해지는 문제가 아니라 피부 속에서 색소가 끈처럼 엉켜 올라오는 흐름인데 감자 속 성분이 그 색소의 뿌리에 부드럽게 개입합니다. 그 중에서도 많이 알려진 것이 비타민씨죠.
이 성분은 색이 탁해진 부분에 물을 스며들게 하듯 톤을 한 단계씩 밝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감자의 수분을 머금는 특성까지 더해지면 각질이 굳어 올라오는 속도를 천천히 눌러줘서 전체적인 피부결이 한결 고르게 정돈돼요. 그렇다면 감자를 우유와 어떻게 섞어야 자연스럽게 작용할까요? 먼저 감자 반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후 껍질은 제거하고 강판에 곱게 갈아줍니다. 갈아 놓으면 바닥에 감자물이 조금 고이는데 그 물까지 그대로 사용하면 더 부드러운 흐름이 나옵니다. 그릇 하나 준비하시고 우유 두 스푼을 넣고 그 위에 갈아 놓은 감자를 한 스푼 떠서 올려주세요. 섞어보면 처음엔 조금 묽은가 싶지만 손가락 끝으로 찍어보면 금방 적당한 점도가 느껴집니다. 피부에 바를 때 중요한 건 부위별 두께입니다. 기미가 주로 자리 잡는 곳은 광대뼈 윗라인, 관자놀이 근처, 그리고 눈 아래 삼각존이죠. 이 부분은 얇게 바르기보다 살짝 도톰하게 얹어주는 방식이 좋아요. 왜냐하면 감자의 수분과 우유의 락트산이 같은 자리에서 조금 더 머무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피부가 당기지 않는 선에서 부드럽게 펴 발라주세요. 이렇게 바르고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두면 처음엔 차가운 느낌이 들고 이후에는 피부결이 살살 풀리는 듯한 가벼운 이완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이건 자극이 아니라 색소 흐름이 정돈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만 천천히 헹궈내 주세요. 비누나 클렌저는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우유가 남기는 보습막이 그날 피부를 편안하게 감싸주기 때문입니다. 헹구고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보세요. 거울을 보면 피부가 조금 더 고르게 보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 드라마틱한 변화까지는 아니지만 어둡게 눌려있던 자리들이 부드럽게 풀리기 시작하죠. 이게 누적되면은 실제로 색이 옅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기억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기미와 검버섯은 하루아침에 올라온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 바로 해결되는 흐름은 아니죠. 하지만 감자와 우유 조합은 자극 없이 색을 눌러주는 방식이라 꾸준히 할수록 더 안정적인 변화가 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충분하고 보통 이 주 정도 지나면 어? 뭔가 덜 칙칙하다 하는 느낌이 찾아옵니다. 톤이 정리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 단계인 주름, 윤기 개선도 훨씬 수월해져요. 피부는 흐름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기본이 정리되어야 다음 변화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실제로 제게 연락 주셨던 한 구독자분도 광대 양쪽에 잡티가 넓게 자리 잡아 늘 신경 쓰였다고 해요. 그분이 우유와 감자 조합을 꾸준히 바르면서 피부결이 먼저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 색의 농도가 한 톤 낮아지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하더군요. 작은 변화였지만 본인이 가장 먼저 알 수 있었고 그 이후로는 메이크업도 훨씬 가볍게 올라갔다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흐름이 바뀌면 피부는 스스로 더 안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기미와 잡티를 다루었다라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고민, 즉 주름과 탄력, 윤기를 어떻게 회복할지 다뤄야 하죠.
두 번째 조합은 피부가 처지고 메말라 보이는 시간을 조금 더 천천히 흐르게 만들어주는 재료입니다. 우유와 만났을 때 시니어 피부에서 특히 힘을 발휘하고 다음날 아침 거울에서 바로 느낌이 달라지는 조합이에요. 그 재료는 바로 잘 익은 바나나와 꿀입니다. 바나나는 영양이 많다는 건 익히 알고 계시지만 피부에 올렸을 때는 또 다른 힘을 보여줘요. 특히 바나나 속 비타민 A와 E는 지쳐있는 주름 라인에 얇은 쿠션을 덧대주는 듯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건조해서 접히던 부분이 천천히 윤기를 찾고 피부 표면이 한층 매끄러워지는 방향으로 움직이죠. 꿀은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나 더 맡습니다. 공기 중의 수분까지 끌어당겨 피부에 머물게 하는 성질이 있어 바나나가 주는 영양 위에 얇은 보호막을 더 씌우는 것처럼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우유와 만나면 주름, 탄력, 융이라는 서로 다른 흐름이 한 번에 정리되기 시작해요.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잘 익은 바나나 반 개를 포크로 천천히 으깨주세요. 너무 완벽한 페이스트처럼 만들 필요는 없고 작은 덩어리가 조금 남아 있어도 괜찮아요. 그릇에 우유 두 스푼을 먼저 넣고 그 위에 으깬 바나나 한 스푼을 올려 가볍게 저어줍니다. 여기서 꿀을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꿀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끈적임이 강해져 피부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 적당히 윤기가 흐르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 얼굴에 바르는 흐름을 알려드릴게요. 주름과 탄력이 특히 고민되는 자리부터 먼저 올려주세요. 눈가, 눈 아래 라인, 팔자 주름, 턱선, 그리고 입가 주변처럼 움직임이 많은 자리일수록 얇게 말라붙기 쉬운 구조라 바나나와 꿀이 주는 촉촉함을 가장 필요로 합니다. 이 부위는 한 번 더 얹어두는 느낌으로 도톰하게 바르셔도 좋아요. 피부가 차분히 가라앉는 느낌이 들 거예요. 우유의 부드러움과 바나나의 영양, 꿀의 쫀득한 보습이 겹겹이 레이어처럼 쌓이면서 피부 표면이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십오 분 정도 지나면 겉에 올린 재료들이 살짝 굳는 느낌이 오죠. 근데 이때 당김이 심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유가 기본 보습막을 만들어주고 바나나의 천연 오일 성분이 당김을 부드럽게 눌러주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채워지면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굴려내듯 헹궈주세요. 비누는 역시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씻고 나면은 손끝에 촉촉하고 탄력 있는 감이 남아있을 거예요. 다음날 아침 세수할 때 이 느낌이 한 번 더 느껴지면 조합이 피부에 잘 맞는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이 조합은 어제보다 표정이 덜 피곤해 보여요 라는 말을 가장 먼저 듣는 팩이에요. 주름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라인이 덜 꺼져 보이고 윤기가 돌아 인상이 한층 부드럽게 바뀝니다.
특히 입가와 눈가 주변은 작은 변화에도 표정 분위기가 크게 달라지니까 사진을 찍어보면 더 쉽게 알아차릴 수 있어요. 이런 변화가 오기 시작하면은 피부는 그 흐름을 기억하고 더 편안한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주의사항만 기억해 주세요. 어떤 팩이든 패치 테스트는 기본입니다. 손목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만 올려두고 십 분 정도 지켜봤을 때 아무 변화가 없으면 그때 얼굴에 적용하시면 안전해요. 우유나 바나나, 꿀은 대부분 자극이 적지만 체질마다 다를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이 팩은 저녁 시간대가 가장 좋습니다. 햇빛을 바로 받지 않는 시간이라 피부가 외부 자극 없이 영양을 받아들이기에 편안하죠. 팩 후에는 별도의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우유와 꿀이 부드러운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두 가지 팩을 모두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조합은 기미와 잡티처럼 색이 한 곳에 눌어붙는 흐름을 부드럽게 여는 데 도움을 주고, 두 번째 조합은 주름과 탄력, 윤기처럼 시간이 지나며 속도가 빨라지는 노화 흐름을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둘 다 우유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피부가 자극 없이 편안하게 회복할 수 있는 구조죠. 오늘 들으신 내용을 그대로 따라 하신다면 한 번의 팩보다는 며칠을 꾸준히 이어갔을 때 얼굴 전체가 한층 밝아졌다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피부는 늙지 않고 버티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온 시간만큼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과정이죠. 다만 그 속도를 조금 천천히 하고 거울을 볼 때 한숨 대신 미소가 나오는 흐름을 만드는 것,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관리입니다. 우유 한 컵, 감자 한 조각, 잘 익은 바나나 반 개. 이 세 가지로도 충분히 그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아서 더 좋고 값비싼 시술 없이도 일상 속에서 이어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꾸준히 사용하고 계세요. 혹시 오늘 이야기 들으시고 시도해보고 싶은 조합이 있다라면 댓글에 숫자 일 남겨주세요. 그 댓글 하나가 여러분의 작은 결심이 되고 그 결심이 진짜 변화를 만드는 시작점이 돼요. 지금까지 시니어 피부 건강을 연구하는 리서처 최정원이었습니다.